고추 정식한 지가 약 이제 2달 가까이 됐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한 8분지까지 이렇게 좀 분화가 됐고요. 고추도 잘 달려 있습니다. 지금 거의 뭐 한 10, 한 5cm 정도 컸고, 이 중간 라인이 이유를 모르겠는데 이 성장 속도가 들쭉날쭉하고 별로 좋지 않습니다. 품종은 7월 대작이에요. 끝라인, 이게 이제 7월 명품이라는 품종인데, 요것도 이제 저기 올복합하고 거의 같은 수준의 생육 상태를 보입니다. 아주 뭐 좋습니다. 줄은 제일 밑단부터 해서 3단까지 쳐줬고요. 하고 있는 일은 이제 저번에 이제 순 따주고 난 다음에 줄 쳐주고, 그리고 거의 매일 점적 테이프 반주로 물을 거의 매일 주고 있고요. 물은 매일 주는 게 맞다는 생각을 지금 확실하게 지금 하게 됐고, 추비는 한 번밖에 안 했습니다. 지금 한 번밖에 안 했고, 칼슘 엽면 시비 한번 하고, 그냥 종합영양제 엽면 시비 한 번 정도 해줬고요. 방제는 거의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지금 해주고 있거든요. 노지고추 정상과 100개 따면은 초대박이고, 목표는 한 50개, 60개 정도면은 제 수준에서 만족하는데, 지금 보면은 첫물에 따야 될 고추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열둘. 지금 한 첫물 두 번째, 첫물과 두 물 정도 딸 고추가 한 그루에 약 한 20개 정도 보이고요. 그게 이제 1분지, 2분지, 3분지, 4분지 정도에, 4분지 정도까지 가 이제 한 20여 개 정도 딸 것 같고, 5분지, 6분지, 7분지 정도까지만 잘 따도 뭐 더 이상 욕심은 안 부릴 예정인 생각입니다. 원래는 다행히 이 벌이 좀 보여요, 여기저기. 그래서 수정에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지금부터 이제 고추가 굉장히 어려운 시기에 진입하는데 잘 관리하셔서 다수확 하시길, 큰 문제 없이 다수확 하시길 기원합니다.